안녕하세요, 지롱이 여러분들. 오늘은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가 준 선물을 개봉박두 해보겠습니다. 포장지 다 뜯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얼른 뜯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찍을 정신이. 그래서 첫 번째 선물부터 육포. 제가 선물 명단에 간식, 뽑기, 판다 인형, 곰인형, 닌텐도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세 개밖에 선물 안 주셨어. 그리고 장갑이 있는데 그게 다이소에 안 파는 거라고. 이거는 무슨 육포냐면 비첸향 육포. 비첸향. 이거 나는 마트에서 산 육포를 먹어봤거든. 근데 이거는 백화점에 있는 육포래. 나 처음 먹어봐. 근데 내가 한 번 먹어봤거든. 근데 이거 뜨거운 물에 3, 4분 있으면 더 좋대. 이거는 그냥 있는 거고. 봐봐. 이 뜨거운 거 이건 지금 막 산 거. 망가져가지고 엄마 찬스가 했어. 어, 뜨거워. 어, 뜨거워. 그리고 이건 조심해야 돼. 너무 뜨거우니까 1분만 해도 괜찮아. 1분. 3분 하면 녹겠다. 어우, 뜨거워. 어제 제일 작은 아가. 얘가 죽어. 어, 뜨거워 죽는 줄 알았어. 아유. 아, 아까. 응. 응. 육포 이 쬐끄만 거 한 개만 이렇게 손질하네. 아, 두 번째 선물. 이거. 곰인형을 달라 했는데 왜 오리인형 줬을까? 이거는 호박이 있는 오리인데, 팽이. 헤어스타일 바뀔 수 있죠? 우리 하면 호두머리. 하나, 식판 스타일이야, 이건. 식판 거야. 그리고 하트. 아주 좋은 거 같네요.
소리 그 안에서. 이제 세 번째. 두둥둥둥. 푸바오. 아니, 푸바오 광고 아니야. 아니, 지바오. 광고 아니고요. 지바오입니다. 제가 이름 지었어요. 입이 잘 안 보인다. 이렇게 입 이렇게 있고요. 너무 귀엽죠? 졸기증, 졸기탱. 안녕, 안녕. 자, 그리고 양님 팔이랑 발이 되게 무서워요. 이거 들어가는 거가. 그리고 이거 강아지랑 고양이 키우시는 분 좋은 것 같아요. 털이 너무 무서운데 이렇게 어떻게 해도 너무 좋아. 푸바오고 안녕. 그러면은 지롱이들 나갈 때 좋아요, 구독해주실 거냐고. 알았지? 지바오래 말하는 거야. 안녕. 지롱이들 안녕. 바이.